도망 나올 수가 없어.
비율이 안 맞나? 우선 맛만 보고 더 채울게요. 맛은 볼게. 어, 됐어, 됐어.
짝짝 짝짝.
맛있겠다.
예.
도망 나올 수가 없어. 내가 그런 얘기를 해놓고.
뜯어야지.
뜯을까?
음.
이 끈을 찍어야 돼요.
아, 여기 뭐 써있어. 끈 잡히나?
오, 끈에 여기 봐봐.
어?
끈에다가 여기 해삼까지 돼 있어.
오! 번떡번떡.
메리 크리스마스.
자, 나왔습니다.
아, 조명이 느낌이 안 나.
이거 내가 끌런다.
음.
따라라.
따라라라. 노래 피기 힘들어요. 그냥
얘는 먹을 거, 얘는 먹고 닦으라고.
너무, 너무 조심스럽게 뜯는데요?
오, 맛있겠다.
약간 내
그럼 그대로.
아유, 되게, 되게 섹시했는데, 다시.
아, 찍어봐 뭐해.
아, 그렇지.
아.
이거 유튜브에 올려도 돼?
어, 얼굴 가려야 되나?
이게 아니 중간에 잘라줘. 중요한 건 뭐냐, 여기 하거든. 오락가락 해 우리도. 강사가 하나 더 올게요. 우리 5개 하지 않았어요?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. 저 4개, 5개 왔다 갔다.
똑같은 옷이네.
어, 똑같은 거요.
어, 똑같은 옷 입었다니까?
저희 잘 어울려요?
옷도 같고 어깨도 같고 야 근육도 같다.
어.
<laughs>
반찬도 같아.
아니, 근데 기분 안 좋지 않아요?
근육 언니가 더 많을 것 같은데?
좋은 거예요?
미대 오빠랑 색감이 같은 거예요.
여기 저기 어깨 근육은 이쪽이
오늘 드레스 코드. 아, 졌다. 아, 졌다.
아, 졌다요.
<laughs>
예쁘다.
아니 저 붙이.
너무 추워요.
잘해봐 빨리. 닭발.
눌러, 눌러. 추운데 눌러. 응, 됐다.
12월 25일 크리스마스입니다. 고민하다가 슬러시 밭은 아니지만 아쉬운 대로 바다 수영을 가고 있습니다. 조금 있다가 입수를 합니다. 잘 다녀올게요. 화이팅! 날씨가 오늘은 약간 흐린데 얼굴 안 타고 좋죠 뭐. 눈이 왔으면 좋겠는데 아쉽습니다. 새로운 마스크 테스트. 뭐 이거
자, 위로 주세요.
자, 위로.
위로 위로.
하나,
하나, 둘, 셋.
원수 화이팅! 따뜻해요?
시원해.
네. <laughs>
시원해.
출발.
어? 어디가? <laughs> 어디가? 왜?
수영 어때요?
네?
할만해요?
최고입니다.
네.
완전 시원합니다. 처음 1분만 괴로워요. <laughs> 1분만 지나면 됩니다.
겨울바다 수영 환영합니다.
아, 환영합니다. 권장합니다. <laughs> 혈액순환이 쫙.
낮에서 더 훨씬 나은 것 같아.
아, 최고 최고.
아, 더 시원하다.
1분만 견디면 됩니다.
0도 정도의 물이 그 낮에 하면 할만하네요. 가고 있어요. 어디 찍고? 오케이.
시원한 집입니다. 야, 아직 안 끝났어. 시원한 집입니다. 벨미어리는 신경버섯을 위해서. 아, 생각보다 뭐 온도가 괜찮네. 오케이.
Who's to know what happens when the world ends? At least this is an okay bar for running into you. It's an awful house, and I wanted to get you out. I'm working on a plan right now to come through. I've waited for a lifetime for you to come down.
안 움직여.
김주아 살았다.
지금부터 후드 굴지 마. 감기 걸려. 빨리 써요.
귀가 안 들려요.
동영상이야.
<laughs> 아, 그래요?
한마디 오늘.
아, 예. 오늘 최고의 버스였습니다.
이거 아닌 것 같아.
눈은 없었지만 누가 합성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
<laughs>
My voice. The second I get caught by you, I wanted you to know that I'm afraid, but we can make it go away. I hope you hear the things I say when I'm choking.